자, 미중 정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미장은 상승세로 마감한 가운데, 자, 아침에 이게 삼백육십오 저항, 그 위에는 삼백육십칠 딱 라인을 미리 그려놨죠, 미리. 예, 그리고 지지선은 이 밑으로는 삼백육십오, 지금은 삼백육십삼 점 사, 그 아래는 삼백육십이 점 이는 좀 견조해요. 그리고 현재 수급은 뭐 외인들이 매수를 하고 나머지가 다 매도를 하기 때문에 그 지금 상승세를 이어지고 있고, 만약에 삼백육십칠 점 오를 돌파하더라도 여기서 윗꼬리가 달리는지, 예, 그 부분이 좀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삼백육십오, 삼백육십삼 점 사 지지선이 중요하다. 그리고 위클하고 그 볼옵션도, 아, 풋 같은 경우도 아침에 잘 깔아서, 예, 깔아서 바로 수익이 나고, 예, 이런 부분들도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했어요. 이제 쇼츠의 한계이기 때문에 모든 걸 설명을 못하고 위클리도, 예, 자세히 설명드린 대로 진행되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선물 지지와 저항을 보면서 대응을 하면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